인기 있는 접이식 자전거 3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Cooya Mountain 접이식 자전거입니다. 6세부터 15세까지 어린이와 청소년은 물론 18만 2022인치 다양한 사이즈로 성인도 탈 수 있죠. 튼튼한 구조와 접이식 설계 덕분에 보관과 이동이 간편합니다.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다목적 자전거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두 번째는 20인치와 22인치 초경량 접이식 자전거입니다. 충격 흡수 장치와 가변 속도 기능이 있어 도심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도 적합해요. 무게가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학생이나 직장인들의 출퇴근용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세 번째는 FJ 탄소강 접이식 산악 자전거입니다. 견고한 탄소강 프레임과 듀얼 충격 흡수 장치로 험한 오프로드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. 가변 속도 시스템이 장착돼 다양한 지형에서 활용도가 높고 청소년부터 성인까지 폭넓게 탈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오늘 소개한 접이식 자전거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설명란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스포츠 킹덤에서 더 다양한 제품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.